여러분, 배꼽 다 있습니까? 배꼽 없는 사람 있습니까? 배꼽 제자리에 잘 붙어 있어요? 배꼽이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나에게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가 계시다. 어머니 혼자 애 낳았어요? 임신을 어떻게 했어요? <laughs> 나에게 아버지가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나에게 배꼽이 있다는 것은 나를 낳아주신 아버지가 계시고 어머니, 부모님이 계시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샤워하고 옷 갈아입을 때 배꼽 볼 때마다 이제는 배꼽만 보지 말고 나를 낳아주시 키워주신 아버지를 기억하고 어머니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자녀가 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어버이절 맞아서 어버이 노래 다 같이 부르는데 오늘은 배꼽에 왼손 얹어보세요. <laughs> 또 이 심장 뛰게 한, 아, 뛰게 해주신 우리 부모님 생각하고 오른손 심장에 손 얹어서 우리 어버이 노래 같이 노래합니다. 음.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 진 자리 마른 자리 갈아뉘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버이 희생은 가히 없어라. 어려서 나고 없고 흘러주시고 자라서 헌물 기대어 기다리는 마 알을사 그릇 될사 자녀 생각에 거우시던 이마 위에 주름이 가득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버이의 정성은 지극하여라. 사랑의 마음속엔 온 가지 소원, 어버이의 마음속엔 오직 한 가지, 아낌없이 일생을 자식 위하여 살과 뼈를 깎아서 바치는 마음, 인간의 그 무엇이 거룩하리요. 어버이의 사랑은 그지없어라. 저는 하늘 아래 하나님 다음으로 가장 위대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저희 아버지이고 저희 어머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부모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는 분 아멘 해보세요. 이렇게 위대하신 부모님께 우리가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축복합니다. 효도하겠습니다. 앞에 옆에 앞뒤에 또 옆에 계신 분들 귀한 어버이입니다. 우리 교회 어르신들인데 내가 잘 섬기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우리 존경한다고 박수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따라합니다. 효도 점수 올리기. 자녀된 우리가 부모님께 당연히 효도하고 당연히 섬기는 것이 마땅한 일이죠. 그런데 막상 효도하려고 하면 이게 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효도하는 것이 좋을까요? 어떻게 공경하는 것이 좋을까요? 먼저 우리가 부모님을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이 얼마나 부모님을 잘 아는지 엄마 아빠 모의고사, 엄빠고사를 한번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를 얼마나 잘 알고 계신지 확인해 보세요. 일 번, 아버지 어머니의 생일을 기억한다. 언제인가? 이 번, 아버지 어머니의 혈액형은 무엇인가?
삼 번, 어머니의 키, 신발 사이즈는 얼마인가? 어제 아이들이 제 신발을 사왔는데 적어가지고 반품시켰습니다. 사 번, 중국집에 가면 아버지 어머니는 짜장면인가 짬뽕인가? 우리 막 유년부가 막 반응합니다. <laughs> 오 번, 탕수육을 시키면 소스를 부어 먹는 북먹인가 찍어 먹는 찍먹인가? 찍먹이에요? <laughs> 육 번, 아버지는 산을 좋아하는가 바다를 좋아하시는가? 칠 번, 어머니가 생각하는 외모 콤플렉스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팔 번, 아버지가 학창 시절에 좋아했던 유명한 가수, 연예인 아셔요? 구 번, 어릴 적 어머니의 장래 희망은 무엇인가? 일 번 선생님, 이 번 돈 많은 백수, 삼 번 문방구 사장님, 사 번 현모양처, 오 번 목사 사모. 몇 번이에요? 십 번, 아버지 어머니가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 결심, 결혼하게 된 이유요. 일 번 첫눈에 반해서, 이 번 어쩌다 보니, 삼 번 배우자 성격이 좋아서, 사 번 외모가 마음에 들어서, 오 번 연애기간에 신뢰가 쌓여서. 몇 번이래요? 여러분 몇 점쯤 되는 것 같아요? 효도 점수가? 사실 이 채점은 여러분이 하는 것이 아니고 어머니 아버지가 채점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비에스에 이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이비에스에서 엄빠 모의고사를 보는데 똑같은 시험 문제로 아들, 딸이 보고 엄마 아빠가 시험 문제 똑같은 문제 푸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채점합니다. 같이 둘이 앉아 채점을 하는데 바다, 야, 나 산 좋아해. 짬뽕 아니야, 나 짜장면이야. 야, 신발 이백사십이야, 발 그렇게 안 커 하면서 엄마 아빠랑 티격태격 하면서 그렇게 문제를 풀어갑니다. 이공삼공 청년 세대의 효도 점수는 평균 점수가 오십육 점 나왔어요. 우리 청년들의 효도 점수가 오십육 점이면 평균적으로 합격입니까? 낙제입니까? 육십 점 미만이니까 F예요. 낙제예요. 여러분은 합격입니까? 낙제입니까? 오늘 설교 제목을 효도 점수기, 효도 점수 올리기로 정했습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을 뭐 점수로 계량화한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겠지만, 우리가 효도 점수를 높여서 부모님께 관심을 갖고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효자, 효녀가 되어야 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부모님께 어떻게 효도해야 될까요? 어떻게 공경해야 될까요? 첫째, 부모님의 마음을 따라합니다. 즐겁게 해드리라. 즐겁게 해드리라.
우리는 효도를 생각하면 먼저 돈부터 생각합니다. 돈이 있어야 효도 잘하는 줄 압니다. 물론 돈이 있어야 용돈도 드리고 여행도 보내드리고 또 뭐, 어, 옷도 사드리고 약도 사드리고 맛있는 것도 사드리겠죠? 그러면 정말 효도는 돈 많이 버는 자식만 하는 걸까요? 정말 능력 있고 세상적으로 성공한 자식만 하겠습니다? 돈 없으면 효도 같은 거 못 하겠습니다? 아니죠. 최고의 효도는 부모님의 마음을 잘 알고 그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최고의 효도입니다. 잠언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부모님을 대하라고 가르쳐줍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다시 읽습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이게 진정한 효도예요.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께 기쁨 주는 것, 그게 최고의 효도예요. 뭐 대단한 거 해드리는 것이 효도가 아니고 부모의 마음에 작은 기쁨이라도 드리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는 효자셨어요. 무척 효자셨어요. 저희 어머니도 아주 소문난 효부이셨어요. 저희 할머니는 사십 대에 남편을 잃고 일찍 과부가 되셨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시집 갈 때부터 양가 이제 아, 할아버지 할머니, 어, 부모님이죠. 부모님 모시고 평생을 그렇게 수발 들면서 사셨는데, 하여간 저희 아버지는 할머니가 넘버원이에요. 할머니밖에 몰랐고, 할머니께서 말씀하시면 아니요라고 대답한 것을 본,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항상 예, 어머님. 늘 어머님, 아, 할머니 뭐 옷장에다가 먹을 거 챙겨드리고 뭐 하고 또 우선순위예요. 근데 한 번은 저희 할머니께서 당시에 봉천동에서 목회하시던 작은 아버지에게 전화를 하셔가지고, 야 규중아, 나 좀 데려가라. 나 니네가 집, 니네 집 가서 살란다 하면서 전화를 하셨어요. 작은 할머니, 작은 집으로 이사 가겠다, 가겠다고 전화를 하셨어요. 할머니가 무척 속이 상했던 거예요. 그때 제가 전화를, 내용을 제가 그때 들은, 들었는데 내용즉슨 이런 거예요. 관중이는 뉴스만 좋아해. 내가 연, 연속극 보면은 채널을 돌려버려. 야, 나 니네 집에 갈란다. 무척 화가 많이 나신 거예요. 저희 아버지는 원래 티비 연속극이나 영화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뉴스 뭐 이런 것만 보셨는데 시덥잖은 거 본다고 화를 내고 끄, 끄, 끄거나 뭐 이렇게 돌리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저는 영화를 좋아하거든요. 그때는 이제 극장 못 가니까 주말의 명화, 토요일 저녁에 하면 그거 보고 싶은데 아버지 때문에 못 보는 거예요. 또 이 텔레비전이 거실에 있는 게 아니고 안방에 있어요. 아버지 주무실 때 몰래 이제 조용히 해가지고 그거 보고 있으면은 꼭 해필 주인공이 키스할 때만 눈을 뜨셔.
잘 자다가도 꼭 키스할 때만 눈을 떠가지고 그런 거 본다고 막 화를 내시고 끄라고 막 그러셨어요. 저희 아버지는 그 뉴스나 보시고 뭐 권투 좀 보시고 다른 건 다 시덥지 않게 막 여겨졌던 거죠. 그죠? 근데 할머니가 연속극을 재밌게 보고 있는데 어이 큰아들 그냥 채널을 돌려버린 거예요. 네. 우리 할머니는 연속극 볼 때 보면 굉장히 심각하게 봤어요. 영민아, 쟤 죽었는데 왜 지금 살았냐? 어. 한번 어디서 나쁜 역할을 하면은 저놈은 평생 나쁜 놈이에요. 막 평생 나쁜 년이에요. 막 그렇게 할머니 텔레비전을 볼 때 실제로 보, 실제로 실제로 막 그 속에 들어가지고 몰아지경 돼서 보는데 재밌게 보는데 탁 돌려버리는 거예요. 저희 작은 아버지는 어머니 뭐 보실래요? 드라마 보실래요? 막 찾아주는데 큰아들은 그냥 돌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작은 집에 가겠다고 한바탕 하셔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그냥 아주 혼을, 혼을 난 거죠. 그 다음부터 저희 아버지는요, 어머니 뭐 보실래요? 조금만 누워 계셔도 어머니 텔레비전 켜드릴까요? <laughs> 연속극 찾아드리고 신문 보고 막 연속 방, 방송표, 방송표 보고 연속극 시간표 달달 외우셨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대단한 거 아니거든요. 그죠? 부모님 마음을 알아서 거기에 맞춰드리면 돼요. 그 마음을 먼저 자녀가 긁어주는 거예요. 부모님 마음을 헤아려서 작은 것이라도 그 마음을 잘 알아드리고 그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것이 부모님께 기쁨 주는 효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을 그대로 문자 해석을 하면 안 돼요. 말씀하시면 이면 해석을 해요. 이면 해석을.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야, 뭔데 오지 말아라, 뭔데 여기까지 뭐하러 오냐 라고 하면 오라는 말이 오지 말라는 말이에요? 꼭 오라는 말이에요. 그 말 듣고 안 갔다가 며느리가 평생 찍혀요. 그냥 네 얼굴 봤으니까 배부르다. 나는 아무거나 먹어도 된다. 아무거나 먹어도 돼요? 오랜만에 왔는데? 안 돼요. 돼지갈비 사드리고 회 사드리고 밥맛 없다고 했는데 사드려 보세요. 잘 드시는 거예요. 어른들의 말은 곧이곧대로 듣지 말고 반드시 이면 해석을 해야 돼요. 부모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알고 그 마음을 바로 알아서 해드려야 돼요. 우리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가장 상처받는 말이 뭔지 아세요? 일 위가 아버지하고는 말이 안 통해요. 이 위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같은 기계 작동을, 작동에 대해 물어보면 이것도 못하세요? 몇 번을 말씀드려야 돼요? 삼 위는 바빠서 못 찾아뵙겠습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무척 서운하게 하는 말이라는 거죠. 그러면 부모님이 가장 듣고 싶은 말, 자녀에게 듣고 싶은 말 일 위가 뭘까요? 이거예요.
엄마 아빠 자녀라 행복해요. 제가 저 사진 찍어가지고 어머니께 바로 전해드렸어요. 엄마 자녀라, 엄마 아들이라 저는 행복해요. 부모님이 가장 자녀에게 듣고 싶은 순위 일 위라는 거예요. 이 위는 따라합니다. 잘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 모두 부모님 덕분입니다. 삼 위는 항상 사랑합니다. 여러분, 효도 점수를 올리고 싶어요? 말 한마디에 따라서 부모님이 기분이 좋고 말 한마디로 기분이 팍 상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모님의 마음을 즐겁게 해드려야 되죠. 기쁘게 해드려야죠. 둘째, 효도 점수를 올리려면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따라합니다. 순종하라. 순종하라. 오늘 본문 에베소 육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효도는 다른 것 아닙니다. 뭐 거창한 거 아닙니다. 복잡한 것도 아닙니다. 부모님 말씀에 예, 순종하는 것이 좋은 효도예요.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바른 효도예요. 어긋어긋하면 안 돼요. 부모님은 순종하는 자녀를 좋아해요. 옳다, 여기서 옳다, 옳으니라. 옳다의 뜻은 당연하다는 뜻이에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은 당연하다, 당연한 일이니라는 뜻이에요. 아침에 해가 뜨는 것이 당연하고요. 겨울이 지나면 봄이 찾아오고 봄이 되면 꽃이 피는 것이 당연하고요. 물은 백 도에서 끓는 것이 당연하잖아요. 천년이 지나고 만년이 지나도 물은 백 도에 끓고 영하가 되면 어는 것이 당연하듯이 자녀라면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당연하다, 옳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효도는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효도이고 당연한 효도입니까? 부모님 말씀에 그저 순종하는 거예요. 부모 공경의 길은 다른 것 아닙니다. 그저 부모님께 예, 순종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세 아들의 아버지잖아요. 제가 자녀를 키우면서 아버지로서 아버지로서 언제 기분이 좋고 언제 흐뭇하냐? 제가 말하면 자녀들이 예 아빠, 예 아버지라고 순종할 때 기분이 좋아요. 지금도 저는 기억이 나는데 우리 희망이가 큰아들이 예 아빠 라고 하면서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예 아빠 하면서 퍼뜩 일어나가지고 말한 대로 하는데, 저는 그 예 아빠 소리가 지금도 이십 년이 넘었는데 지금도 제 안에 막 지금도 있어요. 예 아빠. 그게 있어요. 그게 저 행복하게 해요. 예 아빠 하면 순종하면 효도 점수가 팍 올라가요. 한 번은 제가 중국집에 우리 아들들 데리고 갔어요. 자리에 앉고는 메뉴판 보고 제가 주문을 했어요. 근데 희망이가 왜 아빠는 물어보지도 않고 왜 아빠 혼자 그냥 시켜요?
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먹어보고 맛도 있고 또 먹여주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데려갔거든요. 그래서 메뉴판 보고 이거, 야, 이거 먹고 이거 시키자 라고 했더니 왜 아버지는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아버지 마음대로 시켜요? 라고 하는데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아유, 좀 없잖아 상처가 좀 되더라고. 제가 원래 당회장이잖아. 제가 말하면 교회에서 우리 부목사들은 절대 복종하고요, 여러분 다 순종하잖아요. 제가 학교 가면 이사장이잖아요. 이사장이 말하면 이게 법이잖아요. 제가 신대원 가면 교수예요. 교수의 권력 막강합니다. 제가 점수 줍니다. 학생들은 그래서 그냥 다 시키는 대로 다 합니다. 항상 저는 이렇게 말하고 명령하면 뭐 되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먹자 라고 했으면 하면은 애들이 당연히 좋아할 줄 알았고 당연히 좋아해야 돼요. 좋아해야 돼. 근데 이 아들이 왜 아빠 맘대로 하냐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이제 물어봐야죠. 야, 내가 이거 먹어보니까 맛있더라. 먹어볼래? 이거 시킬까? 이게 물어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꼭 물어봐요. <laughs> 뭐, 이거 먹을래? 뭐 먹을래? 근데 아직도 좀 서운한 게 있어. 그게 충격이 컸어요, 저한테. 그러니까 희망이도 아버지 저 이거 먹을게요. 이거 먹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왜 아버지 맘대로 시켜요? 훅 들어오니까 지금까지 얹혔어, 제가. 그래도 먹고 나서 항상 아버지 잘 먹었습니다 라고 인사하는 녀석은 희망이밖에 없어요. 두 아들은 여태까지 아버지 잘 먹었습니다 소리 한 번도 안 해요. 여러분, 효도 점수를 높이고 싶어요? 좋은 아들, 좋은 딸, 효자, 효녀가 되기를 원해요? 그렇다면 따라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아버지, 예, 어머니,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부모가 그 소리 듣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부모를 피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잔소리 때문이에요. 자녀들은 부모님의 잔소리가 듣기 싫어요. 근데 부모님들은 자녀가 어렸을 때만 잔소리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컸는데, 장가 갔는데, 자녀 낳았는데, 오십이 됐는데, 육십이 됐는데도 계속 잔소리 하거든요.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사실 자녀인 저도 부모의 잔소리가 듣기 싫을 때도 있어요. 그래도 부모의 잔소리를 들어야 돼요. 듣기 싫어 피해야 돼요. 여러분, 왜 우리 부모님이 다 큰 자녀한테 차 조심해라, 건강 조심해라, 집에서 밥 먹어야 된다, 열심히 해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왜 초등학교 애들 가르치는 것처럼 부모님이 왜 그렇게 잔소리를 계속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왜 그렇게 하셔요? 왜 그러실까?
따라합니다. 부모의 잔소리는 백 퍼센트 나 잘 되라고, 나 잘 되라고, 나 잘 되라고 하는 소리이다. 따라서 들어야 돼요? 피해야 돼요? 들어야 됩니다. 그래요, 맞아요, 어머니. 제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할게요. 예, 아버지. 이렇게 대답해야 되는 거예요. 에이, 그 소리 또 하네. 한 번만 말하지. 그때 말했잖아요. 알아요. 딴짓하면서. 예, 그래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맨날 들어도 처음 듣는 소리처럼 그래 아버지, 그래 어머니, 예 알겠습니다 라고 순종하는 자녀가 되어야 됩니다. 성경은 명령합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너희 부모에게 공경하라. 명령합니다. 너희 부모님께 순종했으면 좋겠습니다. 권유형이 아닙니다. 부탁하는 게 아닙니다. 순종하십시오, 공경하십시오, 청유형도 아닙니다. 할 수 있으면 순종할래요? 라고 묻는 질문형도 아닙니다. 자녀들아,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부모를 순종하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제대로 된 부모만 공경하라. 아버지가 잘할 때만 순종하라. 돈 많은 부모에게만 순종하라. 조건이 달려있는 거 아닙니다. 내게 배꼽이 붙어 있으면, 배꼽이 달려 있으면 부모님께 공경하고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왜 부모에게 순종해야 돼요? 부모님은 나에게 생명의 전달자예요. 하나님의 생명의 공급자이고 생명의 주관자예요. 그 생명을 부모님이 우리에게 전달해 주신 분이에요. 부모님이 잘하든 못하든 조건이 어떻든 정말 아닌 부모도 있어요. 그럴지라도 그 부모가 우리에게 생명을 전달해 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심지어 경외하라, 공경하라, 순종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버지가 뭐라 말씀하시든 잘 듣고 따라합니다. 예, 아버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머니가 무슨 말씀을 하든, 하든지 따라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녀는 부모님 말씀하시면 아니요, 못해요, 싫어요, 또 그 소리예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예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효도 점수를 높이려면 부모님께 뭘 드려야 돼요? 용돈을 자주 드려라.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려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현찰이 든 봉투에 두께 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 부모님은 구제 대상이 결코 아니에요. 사랑의 대상이에요. 섬김의 대상이에요. 공경의 대상, 존경의 대상이에요. 그렇다면 부모님께 구제하듯이 그렇게 용돈 드리지 마세요. 사랑함으로 존경함으로 정성껏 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버이날에 부모님들이 제일 받기 싫은 선물 이 뭘까요? 카네이션 꽃이래요. 카네이션 꽃만 사들고 와서 밥 얻어먹고 가는 거예요. 자, 자식이지만 좀 짜증나지 않겠습니까? 부모님이 자식에게 제일 받고 싶은 선물이 뭔지 아세요?
칠십사 퍼센트의 부모님이 현찰이라고 대답해요. 현찰. 따라하면 현찰. 현찰. 그러니까 아, 뭘, 뭘 선물을 뭐 할까 고민하지 말라니까요. 현찰이에요. 성도 여러분, 숙제 아니고 부탁을 드려요. 어버이날에 이렇게 하세요. 어버이날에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카네이션 꽃을 달아드리세요. 그리고 저녁 식사는 내가 좋아하는 것 말고 물어보세요. 뭐 드실래요? 돼지갈비 드실래요? 장어 드실래요? 돼지갈비 원하시면 돼지갈비로, 장어를 원하시면 장어로 대접하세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드세요. 네. 집에서 말고요. 집에서 먹으려면 내가 밥하고 내가 설거지하고 내가 과일까지 깎을 각오하고 그 집에서 밥 먹으세요. 그리고 끝이 아니죠. 마지막에는 부모님께 용돈을 챙겨드리세요. 얼마를 드리면 좋을까요? 얼마를 드리면 좋아요? 뭐 이거 설문조사도 뭐 한 보고도 있던데 얼마 드리면 좋아요? 형편껏 하세요. 그리고 힘껏 하세요. 팁 하나는 저희 어머님께는 항상 며느리가 자기 용돈, 용돈에서 챙겨줘요. 처가 부모님께는 제가 제 용돈에서 처가 부모님은 항상 챙겨드려요. 그러면 어느 쪽에 더 많이 드릴까요? 똑같이 드려요. <laughs> 아니, 사돈끼리 맨날 전화하거든요. 서로 알고 큰일 납니다. <laughs> 여러분, 부모님께 마음뿐만 아니라 물질도 용돈도 챙겨드리세요. 많을수록 좋고요. 자주 드리면 더 좋아요. 넷째, 마지막으로 효도 점수를 높이려면 믿지 않는 부모를 따라합니다. 전도하라. 전도하라. 주 안에서, 예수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 주 안에 계셔야죠. 예수 안에 계셔야죠. 우리 부모님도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마음을 늘 즐겁게 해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크루즈 여행도 보내드리고 명품 핸드백도 갖다 드리고 다 좋지요. 하지만 우리 부모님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 되잖아요. 여러분의 부모님 가운데 아직 믿지 않고 계신 부모님이 계십니까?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업고라도 휠체어라도 끌고 나와서 교회로 나오세요. 우리 부모님께 천국 가게 하는 것이 가장 큰 효도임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대한교회 성도 여러분, 여태까지 여러분의 효도 점수는 혹시 낙제였습니까? 효도 점수를 올려야 됩니다. 첫째, 부모님 마음을 즐겁게 해드리세요.
둘째, 따라합니다. 예 아버지, 예 어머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십시오. 셋째, 무엇을 드려야 돼요? 뭘 드려야 돼요? 용돈을 정성껏 사랑함으로 챙겨드려야 돼요. 네 번째, 또 뭘 드려야 돼요? 예수님을 전해드려야 돼요. 예수님을요. 그래서 아들 덕에 딸 덕에 즐거워하시고 여생 평안히 사시다가 천국 가는 복이 우리 부모님께 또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